근데 현우랑 지원이 집에 있겠다.
그렇구만.
그렇구만. 재밌지 않아?
어?
돌아가는 게?
재밌어.
근데 나 현우랑은 일 대일 데이트 이제 안 하고 싶어.
왜?
<laughs> 너무 편해졌어.
아, 여자들은 그런 게 있어? 편하면 더 좋지 않아?
약간 어느 정도 불편함이 있어야 그래도 약간 이성적인 감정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 강산이 편했어.
아.
편했는데 그렇게 현우 같은 편함은 아니었어.
음.
진짜.
아.
아, 나 윤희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갔다 올까?
뭐?
옷 뭐 입을 건지.
갔다 오면 좋아하겠다. 가서 물어보면 진짜 좋아하겠다.
아까 그대로 입을 거.
어, 물어봐 현우한테.
아, 현우야.
응?
어, 왜, 왜 왔어 일단?
아, 그냥 왔는데?
아, 나 윤희 옷 뭐 입었어?
윤희? 윤희 그냥 하, 하, 그 아까 그대로 있, 있었는데? 옷 갈아입은 거 못 봤는데?
음.
오, 맞춰 입으려고?
야.
앞전 데이트 때 윤희님께서 쉬고 계셨어가지고 요번 데이트 때는 조금 힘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
어, 그러니까.
벼르고 나가겠지.
지금 완전 설레 보여요, 지금.
오빠.
어?
누구 했어?
나 은우.
그래서?
근데 안 됐어. 어. 너 어제 쉬는 날, 나 오늘 쉬는 날. 아, 좀 아쉽긴 하네.
아, 아 근데 저렇게 당당하게 말하는 게 더 좀 속상해요.
맞아요.
이 커플은 비번이 있네.
그러게.
아, 근데 재밌다. 오늘은 <laughs> 내가 쉬는 게 개웃겨. 안 웃겨?
웃겨. 아니 오빠 근데 처음에 그냥 좀 자고.
어. 음, 음, 알았어, 알았어. 팁, 팁 주는 거야?
응.
오케이.
아, 이제 꿀팁을 알려줘.
야.
비번 꿀팁.
비번 꿀팁.
넌 사실, 너 솔직히 누구랑 데이트하고 싶었냐, 오늘? 솔직하게 그냥.
근데 난 솔직히 오늘 준혁이 안 올 줄 알았어.
음.
왜, 왜?
무슨 일이 있었나?
그거 한번 하자. 이제 어, 손병호 한번 하자.
손병호?
문자 보내는 거 어제랑 다른 사람한테 한 사람?
어, 똑똑하다.
접어.
응. 나 일부러 보라고 적은 건데.
준혁이가 너에 대한 마음이 있어, 어느 정도.
응.
왜냐하면 어제 나랑 좀 술 한잔 할 때 그런 얘기를 했거든. 자기 지금 혼돈이 좀 왔다고 많이. 그래서 근데 어느 정도 마음이 이렇게 딱 더 가는 그게 생겼다고 했었어. 근데 그게 넌 거 같은데.
모르지.
내 생각은 넌 거 같은데 그렇지 모르는 건데 넌 마음이 좀 변했어?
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어. 오늘 해봐야지 알 것 같아.
아 그래.
그리고
왜냐면 초반에는 어쨌든 준혁이었으니까 너도.
원래 둘이 좀 호감이었다가.
음, 그러니까요. 준혁 씨가 다른 분을 택했잖아요.
그치, 그치.
음, 음.
그럼 저라도 약간 마음이 좀 생각이 많아질 것 같아요.
가자.
너는 잘 됐으면 좋겠다.
아, 그래서 가는구나.
근데 이 두 분은 첫 데이트잖아요, 지금.
야, 어떨까?
어, 차 덥네.
수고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 현우가 어제 좀 뭐라 했다고 그러던데.
어제?
음.
맞아. 그리고 또 가서 일렀어?
어?
일른 보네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현우가 아, 좀 윤희가 잘 됐으면 좋겠어서 조금 뭐라 했다 이래서 아 그러냐.
음. 충분히 이해를 하니까. 근데 난 사실 어제 당연하게 성사가 될 줄 알았거든.
아.
그래서 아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마음을 놓고 있었어.
음.
근데 막상 되니까 좀 당황스러운 거야.
아 맞지.
왜 이제 왔어 하는 건 거죠?
그렇지, 그렇지.
어제 어땠어? 은우랑 재밌었어?
재밌었던 거 재밌었어.
어.
아.
그거 갔다며 그 게임방.
오락실.
좀 생각이 많았어요. 그냥 어제 미안해서 하는 건가. 왜 근데 나 뽑았어 오늘?
오늘? 그러니까 나는 다 만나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.
어, 나는 그래서 오늘 안 할 줄 알았는데?
아니 근데 어제 내가 확실히 느낀 게 이 대이 데이트하고 일 대일 데이트하고 완전 달라.
음...
그래서 아 윤희랑 너랑 보고 싶다. 음.
왜 그래요?
싸우자는 거야?
<laughs> 장난 많지, 친해지면.
나?
응.
어. 근데 선은 잘 지켜.
나도 선 잘 지켜. 원래 선은 잘 지키면서 장난꾸러기들이 많지.
즐거운 상상 채널S.